Smlifedesign을 보면 예, 준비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죠? 예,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이 라인이 마지노선이라고 강의도 다 드렸었잖아요. 그죠? 예. 제가 얘기 드렸던 시점이 여기부터 했었죠. 그죠? 예. 여기를 보면 이렇게, 그죠? 예. 여기가 마지노선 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결국에는 제가 언급한 여기인데 요쯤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다가 흐름을 이제 오늘 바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튀면서 아, 이렇게. 그러면 예, 보다시피 여기 여기가 빼곡하게 모여 있잖아요. 여기. 예, 여기가 저항으로서 이렇게 빼곡하게 모여 있는 거, 그죠? 예, 이렇게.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일 차적으로 이 라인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다 이제 이렇게 올라갈 공간이 돼 버렸죠. 그죠? 이런 것도 한번 잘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나한테 기회를 주지 않고 뭐 못 움직였다. 그러면 그냥 인정하고 다음번을 보면 되겠죠. 근데 여기 에스엠 라이프를 한번 보게 되면 이 당시에도 이렇게 넘어갈 때 지지 형태를 만들었다가 저항 만들었다 지지하고 여기서부터 올라갔죠. 이렇게, 그죠? 예. 근데 이번에도 똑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튀었죠. 그죠? 예. 이런 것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근데 나한테 계속 기회를 주는 건 아니에요. 기회를 안 준다 그러면 안 하면 되죠. 다른 거 하면 되니까요. 이런 것도 참고해 보세요.